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여론의 모든 것 여론고수 시간입니다. 궁금한 거, 여러분들이 평소에 답답했던 거 팍팍 시원하게 긁어드리는 바로 그 방송, 대한민국 아니 세계 최고의 명품 유튜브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구독이 사랑입니다. 자, 이제 여의도 정치권은 지금 손에 땀을 바짝 쥐고 있는 것이 이 더불어민주당 윤관석 또 이성만 의원의 체포동의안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자, 체포동의안 가결이냐 부결이냐. 자, 뭐 해야만 된다, 또 어떨 것 같다, 이런 걸 떠나서 단도직입적으로 실제로 실제로 유월 십이일로 예정되는데 체포동의안 가결돼서 통과될까요? 부결될까요?
그 질문이 성립이 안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민심이 어떠냐는 거는 뭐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이제 알 수 있겠지만, <clears throat> 그 할 거는 저기 민주당 지도부, 지도부나 이재명 대표나 뭐 이, 이분들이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니까.
네. 자, 홍 기자님, 어, 민심은 어떻게 될까요? 체포동의안에 대해서요.
민심은 과반수가 체포해라, 가결해라.
예. 아,
예. 뭐 이게 지금 최근 나온 여론조사를 보니까 오십사 퍼센트가 가결돼야 된다.
예.
부결해야 된다는 이십팔 퍼센트, 모르겠다가 이제 십팔 퍼센트인데, 또 뭐 근데 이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예. 아마 더 높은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네.
뭐 부결해야 된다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나온 거 보면 이 정도인데, 근데 문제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아까 첫 질문으로 돌아가서 보면 가결된다 쪽으로 약간 더 생각은 좀 쏠려 있어요.
예. 예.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미 노웅래 이재명 방탄으로 이 체포동의안을 실드 쳤었는데, 방패 쳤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실제로도 가결될 것으로 높게 보는 그런 이유는 뭘까요?
예. 이게 노웅래 의원 이재명 대표 때도 여론조사에서는 가결해야 된다가 더 높았어요.
예.
더 높았는데 이제 민주당에서는 그런 여론을 가볍게 무시했죠.
그러니까요. 아,
물론 이제 뭐 이재명 대표의 경우에는 거의 뭐 거의 뭐 어, 저기 어, 가결될 뻔했지만은 어쨌든 뭐 개무시라는 표현까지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뭐 이, 그, 그 여론은 뭐 귀담아 듣지 않았죠.
개무시해버렸나요? 네. 예. 자제하겠습니다. 네. 예.
근데 이번에는 좀 사안이 예, 좀 그때랑은 분위기가 다르게, 예, 뭐 사안은 똑같은 사안이지만 뭐 어쨌든 비리라는 문제는 똑같지만,
다르다! 어! 더 상황이 안 좋아진 것은 최근에 이 송영길 어, 전 대표 이게 돈봉투 건이긴 합니다만 또 김남국 의원의 코인 리스크, 코인 사태, 뭔가 더 여건이 악화되어 있는, 여, 어, 주변 상황이 악화된 것도 원인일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노웅래 의원 사건은 사실 노웅래 개인에 대한 비리에 이제 한정이 돼 있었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뭐 대장동이나 뭐 선거법 위반이나 여러 가지 이제 그거는 워낙 또 오랫동안 진행된 사, 사안이기 때문에 뭐 이재명 대표가 야권 대권 후보였다는 것도 미래 후보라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그렇긴 했지만, 이번에 돈봉투 사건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두 명이지만 나중에 세 명이 될지 네 명이 될지 열 명이 될지 몰라요.
예. 아. 예. 예. 예.
그럴 개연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아. 이게 뭐 눈사람이 돼버릴 수도 있겠네요.
개연성, 그렇죠. 그럴 개연성이 높고, 거기다가 김남국 코인 사건이라고 하는 핵, 핵폭탄이 터졌어요.
예. 아.
그러면은 이제 그 사이에, 그 사이에 이제 야당을 향한 민심은 뭐였냐.
예.
야, 그 노웅래 이재명 의원 체포동의안이 가결되지 않았으면 그러면 이제 좀 자중하고 반성하고 또 이제 깨끗한 정당으로 다시 이제 그 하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달라라고 하는 거였는데, 근데 이제 문제는 그게 아니라 연달아 계속 비리 사건이 터졌단 말이죠.
예. 예. 어.
그러면은 이번에도 체포동의안이 가결이 안 되면 어, 저 정당은 반성은 눈곱만큼도 안 하네?
예.
뭔가 새롭게 변하려는 모습은 눈곱만큼도 없네? 근데 그런 그 이미지가, 그 안 좋은 이미지가 완전히 고착이 될 수 있다.
아. 네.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이제 이게 문제가 심할 수 있다.
어. 심지어는 얼마 전에 그 더불어, 어, 더 너 돈봉투당이었, 돈봉투당이었는데 당명을, 어, 무조건 체포 동의안 부결당으로 바꿔야 된다. 이 말씀인가요?
아이, 뭐, 그거는 좀 그렇고, 뭐, 뭐, 이, 그, 이, 이 여론조사, 아까 얘기했던 여론조사를 보면 제가 이제 눈여겨본 게 지역별로는 모든 지역에서 다 과반수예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예. 예?
그러니까, 호남도 오십일 점 구 퍼센트가 가결하라.
호남도 그래요? 아니, 더불어민주당의 핵심 텃밭인 호남에서도 체포동의안을 가결하라.
그리고 더 이제 눈길을 끄는 게 사십 대에서 오십이 점 삼 퍼센트예요.
사십 대인가요? 예.
가결하라.
예?
근데 이게 지금, 예.
사십 대도 이제 더불어민주당을 마음이 떠났다고 봐야 되나요?
이, 아니, 뭐, 완전히, 완전히 떠난 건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호남하고 사십 대가 뭐예요, 민주당에?
네. 핵심 지지기 말이죠.
두 기둥이에요.
두 기둥.
그, 그, 두 기둥인데, 기둥이 이 정도면은 지금 흔들흔들 거리고 있다.
아. 예. 아니, 기둥이 다 빠지면 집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두 기둥이 이렇게 받쳐주고 있는데, 이게 지금 흔들, 흔들흔들 거린다.
예, 예. 예.
이 부분을 사실은 민주당 입장에서는 좀 눈여겨봐야 된다. 지금 이제 그게 지금 그 핵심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예. 홍 기자님 어떻게 배 소장도 홍 기자님이 기둥이 될까요?
<laughs> 기둥은 <laughs> 네, 됐습니다. 예.
네, 네.
음.
좀 안, 안 해주시고. 네. 어, 자, 스스로 기둥인, 어, 홍영림 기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여론이 상당히 안 좋고, 어, 체포동의안은 가결되지 않으면 정말 어떤 후폭풍 민심의 폭탄이 또 터질지도 모르겠다. 이런 또 전운이 감도고 있는 가운데 더 국민들을 격분시키게 만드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중앙선관위의 이 아빠 찬스, 형님 찬스, 불법 채용건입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데 간단하게 요약 정리한다면 어떤 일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제 뭐 그, 그, 고위 간부들 자녀들이 선관위에 채용되는데 그 고위 간부들의 입김이 작용했다.
네. 아,
뭐, 뭐 간단히 말하면 그거죠.
예,
간단히 말하면 그건데 선관위가 그 일반 행시나 일반 공무원 시험을 통해서 이제 그 선발하는 집단이 아니라 자체적으로 이제 뽑거든요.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이번 경우에 보니까 일반 공무원들 중에서도 선관위로 옮겨가는 그런 어, 루트가 있나 봐요. 이제 그거 그러니까 편입 비슷하게 이제 그거
어, 일종의 다른 어, 기관으로 전직을 하는 거네요.
그렇죠.
네.
전직을 하는데 이제 그거를 할 때 또 면, 면접을 보고 뭐 이제 그 채용 절차가 있을 거 아닙니까?
아,
그런데 그때 이제 아빠 찬스가 있었다라고 하는데
예. 아니, 홍 기자님 우선 이, 뭐, 아빠 찬스가 됐든 자꾸 선관위에 취업을 하려고 했고, 다른 정부 부처에서도 이렇게 중앙선관위로 옮겨가는 거, 뭐, 일하기 좋은 데입니까? 월급이 많습니까?
월급이야 뭐 일반 공무원 기준으로 보니, 보니까 뭐 비슷할 것 같고 저, 저도 이제 한 이십 년 전에 선관위 출입을 해봤는데 정치, 정치부 때 그때, 그때 이제 본 느낌이 뭐냐, 아 이렇게 좋은 직장이 있구나.
예. 네! 그래요?
네, 이렇게 좋은 직장이 있구나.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나라 구시군 이백사십 개인가요?
예.
뭐 이백오십 개 가까운 그, 그 구시군에 선관위, 시군구에 성, 어, 선관위가 다 있어요.
시군구에, 네.
음, 선관위가 다 있어요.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각 지역마다 이, 그 상당히 많은 인력이 필요해요.
예.
많은 인력이 필요한데, 그, 그리고 또 더군다나 요즘에는 해, 그 재외동표 투표까지 생겨갖고 외국 뭐 뉴욕, 엘에이, 뭐, 뭐 샌프란시스코 이런 데도 뭐 해외 지소가 다 있어요.
아, 예, 예.
뭐, 뭐 파리에도 있고 런던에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굉장히 자리가 많아요.
이른바 꿀보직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승진이 잘 돼요. 승진이 잘 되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또 이 높은 고위직에 상당히 빨리 올라가면서 이게 뭐 정년이야 뭐 다 보장된 직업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그 행정부나 사법부의 완전히 독립적인 그 기, 기구이기 때문에 별반 간섭이 없어요.
아, 예, 예. 예. 아,
그래서 사실은 그런 면에서 어 상당히 참 이, 그 꿀보직이다.
예. 아니, 심지어, 어, 홍 기자님, 일각에서는 이 중앙선관위가 심지어는 국회의원들에게도 어, 갑일 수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옵니다.
어. 그거야 뭐 선거를 항상 치르니까 선거 때 만약에 이제 선관위에 평상시에 찍힌 의원이 있다, 뭐, 뭐 그럴지 안 그럴지 뭐 마, 만약이지만 그럼 다음 선거에 그, 그 의원이 뭐 다시 출마를 했다.
예. 예, 예. 네. 예.
그러면 <laughs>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예를 드는 겁니다.
아, 예.
만약이지만 뒤를 졸졸졸졸 쫓아다니면서 뭐 이제 어떤 현장을 사진을 찍는다든지 아니면 영수증을 막 이렇게 살펴본다든지 그러면 막 털어, 털어갖고 혹시라도 뭐 문제가 있는지 뭐 그렇, 그렇다 그러면은 선거 출마한 사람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피곤할 거 아니에요.
골치 아플 수 있겠네. 아, 예.
그래서 제가 한, 한 십몇 년 전에 국회 출입할 때 그때 그 행정안전위원회에 또 출입한 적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선-, 선관위가 와서 국정감사도 받고 이제 그, 그걸 하는데 보면은 의원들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예. 아. 아.
다른 기관장에 비해서 상당히 시비도 안 걸고, 그리고 뭐 예산이나 뭐, 뭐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별반 이렇게 여야가 모두 이렇게 쉽게 이렇게
아. 예, 예. 아니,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이면 오히려 막 야단치는 게 아니라 그 상임위원회 국, 국회, 국회의원이, 아, 이거 진짜 뭐 이제 우리 저녁 좀 해야 돼.
아니요, 아니요. 웬, 웬만, 어, 웬만해서 그런 거 못 봤어요. 음, 음.
뭐 이런 분위기군요.
아니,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뭐, 이렇게 뭐 예산을 깎는다든지, 뭐, 뭐, 아주 그렇게 엄한 분위기는 아니더라.
아, 네. 예. 자, 그런 중앙선관위인데 지금 아빠 찬스, 형님 찬스를 총동원해서 인사 담당자에게 넌지시 만점을 또 채점위원들이, 면접위원들이, 채용위원들이 만점을 주게끔 만들었고, 지금 감사위원이 감사를, 어, 유병호 감사원의 사무총장인가요?
라는 거죠.
타이거 이 조사팀을 투입을 해서 감사를 하려고 그랬더니 우리는 헌법상 독립기구예요. 뭐 이딴 이야기를 한다든지, 또 뭔가 이 노태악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대법관을 하면서 선관위원장 노릇을 제대로 한 건지 온갖 비판이 쏟아지는데 대체로 국민 여론이 이다지도 이렇게 격분하는 이유가 뭘까요?
뭐, 여론조사에 보면 노태악 선관위원장 사퇴하라가 육십팔 퍼센트, 육십구 퍼센트 뭐 이렇게 나오죠?
아, 그런 조사가 나왔습니까?
예, 나왔죠. 예, 나와서, 그리고 모든 지역에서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네.
뭐, 뭐, 호남이나 뭐 사십 대, 오십 대 뭐 할 것 없이.
예. 아,
그리고 심지어 민주당 지지자들 중에서도 오십팔 퍼센트가 사퇴하라 그래요.
나가란 이야기네요.
예, 근데 문제는 민주당에서는 정작 어, 선관위원장 나가는 거에 대해서 반대예요.
네.
그거는 이제 국민의힘에서 뭐 선관위 장악하려고 그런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장경태 최고위원이 하던데, 그래서 사실 민심을 좀 제대로 못 읽는 거 아닌가.
그래요? 아니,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 문제는 사실 그 뭐 이, 이 취업과 입시에, 입시와 관련된 비리, 이 문제는 공정과 연관이 돼서 이거는 뭐 예, 아무도 이건 동의하기가 어려운 문제다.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건 정치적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네.
근데 약간 이제 그럴 수는 있어요. 왜 그러냐면 노태악 선관위원장, 중앙선관위원장이 임명이 된 게 그 작년이란 말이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이런 이제 비리 사건은 그 전에 벌어진 사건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음. 아.
그러니까 이 사람의 뭐 전반, 전체, 전, 전체적인 책임은 아니다라는 그런 이제 그게 있을 수, 왜 그러냐면 그 전에 전 때 이제 그때 그 선거, 지방선거인가요?
예. 노정희 전 중앙선관위원장입니다.
그때 소, 소쿠리 투표했잖아요.
소쿠리 투표. 네.
그러니까 소쿠리 투표가 터지고 났을 때 이번에 옆구리 채용이,
자, 소쿠리 투표는 투표 용지가 소쿠리에서 발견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예, 예.
네.
그랬더니 이번에 옆구리 채용이 이제 발견이 된 거지. 소, 소쿠리 투표 이후에 옆구리 채용. 예?
이런 홍 기자님 만들어내신 겁니까?
아이, 뭐 누가 만들어냈건 어쨌든 이제 그, 근데 이제 그거가 노태악 그 선관위원장 책임이냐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논란이 있을 수 있, 있는 부분이 있어요.
아, 네네네. 옆구리 채용. 네. 예. 아.
하지만 그 제가 판단할 때 국민들도 아마 그렇게 판단할 텐데, 지금 선관위를 뿌리채 이건 이제 좀 바꿔야 된다.
예. 바꿔야 된다.
이거는 지금 뭔가의 새로운 이제 그 체제로 정비를 해야지.
아. 예.
그냥 이렇게 해서 뭐 적당히 뭐 감사원 감사도 안 받고 자체, 자체적인 뭐 그걸로 해서 어떻게 해보겠다라는 차원에서는 이게 될 수가 없어요.
예.
왜 그러냐? 이 선거 관리라고 하는 거는 선진국이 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바탕이에요.
아. 아, 선진국이 되기 위한 중요한 바탕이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그 육이오 이후에 짧은 시간에 단기간에 민주, 민주주의가 정착이 되고 이 경제적으로 선진국이 된 거는 선거 관리를 잘했기 때문에 그래요.
네. 예. 아.
박정희 대통령, 이게 박정희 대통령 오일육 직후에 육십삼 년, 천구백육십삼 년에 중앙선관위가 생겼는데, 네, 그 이후에 선관위의 선거 관리가 상당히 모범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잘 된 거예요.
예. 천구백육십삼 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봤어요.
우리가 지금 수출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시스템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우리가 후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 보면 뭐 남미나 아프리카나 이런 데 보면 항상 선거 때 무슨 뭐 패싸움 나고 폭력 일어나고 뭐 이러잖아요.
예. 아.
뭐 못 믿겠다고 그러고 막 이러잖아요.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정치, 경제, 사회를 다운시키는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거에 대해서는 지금 상당히 잘해왔는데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가 뒤로 후퇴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걸 다시 이제 제자리를 잡아야 된다.
아. 예. 자, 무엇보다도 돈이 기준이 되는, 어, 홍영림 기자와 분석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